임신 준비 중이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마이쭈들 띠쭈입니다. 저희 아기 벌써 돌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슬슬 둘째 임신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둘째 임신하려니까 뭔가 계획대로 잘 되지 않으면 이거 임태기 했는데 만약에 첫 달부터 갖지 못하면 되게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그 마음가짐을 비워야 한다고 선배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계획 임신 한 번에 성공하고 싶어서 남편까지 제가 케어해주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임신을 하기 전에는 여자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남자도 한 삼 개월 전부터는 몸 관리를 해줘야 된대요. 아기는 여자 뱃속에 있으니까 임신 준비를 하면서 여자만 술 안 먹으면 된다, 안 좋은 약물 안 먹으면 된다, 이게 아니라 남자도 똑같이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건데요. 그럴 때 건강한 정자를 위해서 제가 알고 있었던 건 아르기닌, 블랙마카, 아연인데요. 이 세 가지를 다 챙겨 먹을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찾아보는 순간 있더라고요. 주변에 이런저런 조언을 많이 받아봤는데 임신 준비를 하면서 정자 검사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 남성의 정자 수와 활동성이 중요한데 그런 검사에서 수치가 낮게 나와서 고민이시라면 부스트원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제 남편한테 꾸준히 먹여주고 있었거든요. 확실히 피로함이 덜한 것 같아서 제가 더 뿌듯하더라고요. 진짜 잘 챙겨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남편 자신감 up 시켜줄 때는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제공받아서 남편에게 줬던 건데 정말 꾸준히 먹어보고 진정성 있는 후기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임신 준비에 대한 스트레스는 누구보다도 이해하니까 안 먹어보고 이런 거 아니고요. 제 남편도 정말 만족할 만큼 진짜 찐 찐 추천드려요. 이게 단순 보조제가 아니거든요. 남성 임신 준비를 위한 올인원 솔루션이에요. 제 남편은 바깥에서 육체적인 노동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정말 매일 지쳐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둘째 갖기가 힘든? 집에 어느 순간부터 생기가 돌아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들어오면 바로 잠들던 사람이 잠도 많이 없어지고 분명 어제 조금만 잤는데 안 피곤하다고 하고, 어쨌든 제 남편한테는 이게 완전 잘 먹혔던 것 같아요. 왜 그랬냐 보니까 페루산 블랙마카가 사백오십 밀리그램 들어있고 아르기닌이 칠천 밀리그램, 고함량도 아닌 초고함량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은 알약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밑에 부분이 쭉쭉 짜먹는 액상이란 말이에요. 왜 굳이 불편하게 이렇게 나눠놨을까? 그냥 하나 다 액상으로 만들던가 아니면 그냥 쉽게 먹을 수 있는 알약으로 다 하던가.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진짜 똑똑하게 제작되었더라고요. 이 블랙마카는 정제로 먹었을 때, 아르기닌은 액상으로 먹었을 때 이런 형태에서 가장 높은 흡수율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한 거라고 해요. 부스트원으로 극강의 흡수율 느껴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임신 준비할 때 장어 같은 거 되게 많이 먹잖아요. 장어에 아르기닌이 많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그렇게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장어에는 이백십오 밀리그램의 아르기닌이 들어있다면 이 부스터원에는 칠천 밀리그램, 무려 장어의 서른두 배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예요. 놀랍게도 한 박스 아니고 이거 한 포예요. 거기다가 활력을 더해주는 최고의 시너지 블랙마카까지. 하루에 딱 하나만 챙겨주면 되는데요. 활력을 위해서 엄선된 부원료에는 엽산까지 들어있어요. 임신 준비할 때 여자분들 엽산 먹어야 하는 거 임신 준비해보시면 아시죠? 근데 남자도 엽산을 먹어야 하는 거 아세요? 엽산 따로 사서 먹기 괜히 귀찮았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타우린과 엽산, 혼합 아미노산, 마그네슘, 미네랄, 그냥 부원료도 엄청나게 엄선해서 꼼꼼하게 들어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남편을 위해서 정말 똑똑하게 제품을 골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덕분에 남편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요. 자기도 이렇게 활력 있는 하루를 살고 싶었대요. 그러면 제가 임태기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릴게요. 좋은 소식으로 또 만나요. 안녕!